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뜻하게 과학 하늘을 바라보자 엘렌쌤의 한마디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요, 해수의 흐름에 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해수의, 아니, 이번 시간에 해수의 흐름 배우는 거죠? 지난 시간에 저희가 뭐 배웠었더라? 아, 그쵸. 여러 물질이 해수 속에 녹아있는 염 패밀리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우리나라 주변에 흐르는 해수에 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제주도 바다에 빠진 유리병과 같은 물건이 부산에서 발견되는 경우도 있대요. 제주도에서 부산까지. 이는 해수의 일정한 흐름이 있기 때문인데 바다에서 일정한 방향으로 나타나는 지속적인 해수의 흐름을 해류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 저희가 소단원 세 번째랑 소단원 네 번째를 동시에 정리해 볼 건데요. 이 소단원 세 번째와 소단원 네 번째에서는 각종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어렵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외울 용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선생님 이거를 한정 노트에다가 잘 정리해 드릴 것이니 여러분도 잘 맞춰주시기 바래요. 자, 첫 번째 개념입니다. 해류는요, 바다에서 일정한 방향으로 나타나는 지속적인 해수의 흐름을 해류라고 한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주변의 해류 관찰하는 거 유튜브로 한번 보시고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흐르는 비교적 따뜻한 해류를 저희가 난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요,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흐르는 비교적 찬 해류를 한류라고 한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정리할게요. 난류와 해류입니다. 난류는 어디였죠? 네, 맞습니다. 저위도에서 고위도입니다. 한류는요, 고위도에서 저위도겠죠. 비교적 찬 해류고요. 찬 해류고요. 해류가 아니라 해류고요. <laughs> 왜 이러지? 난류는 따뜻한 해류입니다. 이런 특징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희 이제 밑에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림 칠 다시 칠과 같이요. 우리나라 주변 난류 중 도, 황해를 흐르는 해류를 여기 보시면 황해 난류, 이쪽 부분을 황해 난류라고 합니다. 동해를 흐르는 해류, 동, 동한 난류라고 부르는데요. 여기 부분에 있습니다. 동한 난류. 체크하시고요. 두 난류는 태평양을 흐르는 해류에서 일부가 갈라져서, 여기 요 일대가 태평양이죠. 거기서 이렇게 갈라져서 나온 두 난류래요. 또 우리나라 주변 한류에는요, 동해를 흐르는 북한 한류가 있고요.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연해주 한류라고 여러분이 그냥 아시면 되겠습니다. 알아만 두시고요. 우리가 중요한 거는 여기 북한 한류라고 아시면 되겠고요. 이는 북쪽에서 남쪽으로 흐르는 해류의 일부래요. 또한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가 하나 덩그리 놓여져 있는데요. 여기 이 북한 한류가 만나는 요 지점과 난류가 흐르는 요 지점에서 요 사이에 있는 요 부분을 저희가 조경수역이라고 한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조경수역이라고 한다라는 거 꼭 알아두세요. 황금어장이라고 워낙 물고기가 잡기 좋은, 좋은 위치예요. 왜냐하면 플랑크톤이 되게 많고 한류성 어종과 난류성 물고기들이 모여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동해에는 동한난류와 북한난류가 만나 조경수역이 형성된다. 중요한 키워드가 그렇죠. 네 개나 나왔습니다. 첫 번째가 뭐였어요? 그렇죠. 황해난류였었고요. 여기 동한난류였습니다. 여기 그리고 북한난류 여기 그리고 조경수역 여기 도 여기 뭐냐 북한난류와 동한난류가 합해지는 요. 그리고 다섯 번째가 쿠로시오 해류입니다. 쿠로시오 해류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 지금 강조를 하진 않았지만 쿠로시오 해류는요, 그 난류의 기본이 된다, 난류의 그 근원이 된다 해서 굉장히 중요한 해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은 되겠어요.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풀고 다음 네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흐르는 비교적 따뜻한 해류를 저희가 난류라고 불렀고요. 동해를 흐르는 해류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동한난류와 동해를 흐르는 해류는 동한난류와 황해난류가 있습니다. 아니죠, 아니죠. 황해난류는 여러분 어디를 흐르는 겁니까? 그렇죠. 황해난류는 서해를 흐르는 해류고요. 황해가 서해입니다. 그래서 북한난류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북한난류가 동해로 흐르고요. 여기 동해난류도 동해를 흐릅니다. 이거 꼭 알아두세요. 과학적 사고력은 풀지 않겠습니다. 세 번째 열쇠 잠금 해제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해수는 모모 방향으로 나타나는 모모의 흐름을 보인다. 그렇죠. 해수는 동해 방향으로, 동쪽 방향으로 나타나는 해류의 흐름을 보인다라고 여러분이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소단원 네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굉장히 많은 용어들이 있는데요. 굉장히 많은 용어들이 있는데요. 선생님 잠깐 녹화가 끊겼어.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석현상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 바닷가에서는요, 해수가 육지를 향해 들어오는 밀물과 썰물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이 밀물로 해수면의 높이가 가장 높아졌을 때를 저희가 만조라고 부른다라고 여러분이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리 하이라이트 치고요. 만조는요, 밀물로 해수면의 높이가 가장 높아졌을 때, 간조는요, 썰물로 해수면의 높이가 가장 낮아졌을 때, 이 조석은요, 이 해수면의 높이가 주기적으로 높아졌다가 낮아졌다가 이 밀물과 썰물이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을 저희가 조석이라고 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탐구 조석 현상에 대한 실시간 자료에서 유튜브로 찾아보시고요. 우리나라 해안에서는요, 만조와 간조는 하루에 약 두 번씩 일어납니다.
연속되는 만조와 간조차의 해수면 높이차를 저희가 조차라고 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조차는 매일 조금씩 달라지므로 만조와 간조가 일어나는 시간을 알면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고기잡이 배가 바다로 나가거나 들어올 때요, 갯벌에서 조개나 굴을 캘 때 등에 활용이 되고, 바다 갈라짐이 나타나는 지역으로 여행 갈 때에도 활용이 된다고 하네요. 자, 또한 조력 발전과 조류 발전에 영향을 미치고요. 사리 간조, 바닷길. 자, 여기서 사리와 조금이라는 단어들도 등장하는데요. 여기 교과서에 나와 있지 않아서 선생님이 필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리와 조금입니다. 사리는요, 한 달 중 조차가 가장 큰 거를 사리라고 하고요. 조금은 조차가 가장 작은 거를 나타낸다 라는 요 두 가지 용어도 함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서해안에서 조차가 가장 크고 동해안에서 조차가 가장 작다는 것까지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희 이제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수면 높이가 주기적으로 높아졌다 낮아지는 현상을 저희가 조석이라고 부르고요. 밀물로 해수면의 높이가 가장 높아졌을 때를 저희가 만조라고 부릅니다. 반마, 반대로 썰물로 해수면의 높이가 가장 낮아졌을 때를 저희가 간조라고 부른다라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과학적 사고력은 풀지 않겠습니다. 저희 그러면은요, 이렇게 해서 대단원 칠 단원을 마무리했고요. 스스로 정리하기 문제를 통해서 저희가 지금까지 배운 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스스로 정리하기 첫 번째는 아마 했을 거예요. 안 했나요? 했을 거야. 안 했나? 자, 그럼 저희가 일단 두 번째부터 풀도록 할게요. 우리나라 주변 한류 이번 시간에 배운 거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어디였나요? 북한 한류였습니다. 북한 한류. 여기가 황해 난류였었죠? 여기가 쿠로시오 해류였어요. 동해 난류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자, 이런 거 다 알아두시고요. 조석입니다. 이게 조석이고요. 밀물로 해수면 높이가 가장 높아졌을 때를 만조, 썰물일 때는 난, 간조. 자, 만조와 간조일 때 해수면 높이 차는 매일 조금씩, 매일 조금씩 어떻게 됩니까? 그쵸? 매일 조금씩 달라진다 라고 여러분이 서술하시면 되겠습니다. 달라진다. 그럼 저희 이제 삼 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 동해에서는요, 모모와 북한 난류가 만나 일단 여기 네, 조경수역과 조경수역이 형성이 되고요. 동해 난류와 북한 난류가 만나서 형성이 됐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조석현상을 활용한 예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는데요. 선생님 아까 뭐라 했습니까? 바다 갈라짐 체험과 조개잡이 등이 있었습니다. 기역, 디귿 떼문 여행은 아니고요. 이렇게 문제 풀어주시면 여러분 백 점 맞았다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단원 칠 단원 지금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저희가 과학 오 단원, 육 단원, 칠 단원을 정리하면서요, 정말 많은 용어들과 그런 것을 배웠습니다. 자, 칠 단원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열에 대해서 그리고 비열과 열 팽창에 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각오 단단히 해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는 대단한 팔 단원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